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에이씨 밀란과 챔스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꿈의 무대 챔스에서 탈락하자 콘테를 비판하는 현지 팬들이 더욱 증가하게 되었고, 그동안 콘테의 어이없는 전술을 묵묵히 따라오던 토트넘 선수의 비난도 터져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마 계속 터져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제일 먼저 콘테를 비난한 것은 이번 시즌 에버턴에서 구백억을 주고 데려온 히샬리송이었습니다. 히샬리송은 콘테 감독을 뭐라고 비난했을까요? 히샬리송 인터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히샬리송은 챔스 탈락 후 브라질 언론 티엔티 스포츠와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토트넘의 스트라이커 히샬리송은 에이씨 밀란과 챔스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후 콘테를 맹렬히 비난했다. 경기 후 히샬리송은 브라질 매체 티엔티 스포츠와 인터뷰를 진행하였다. 저는 웨스트햄과 첼시를 상대로 좋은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왔는데요. 그 두 번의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계속 플레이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콘테 감독이 갑자기 저를 벤치에 앉혔습니다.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울버햄튼을 상대로 콘테는 저를 교체 투입해서 오 분만 뛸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제가 이유를 물었는데 콘테는 저에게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어제 훈련에서 콘테 감독은 선발 라인업에서 저를 테스트하였는데요. 그리고 실제 경기 시간이 되니 저를 다시 벤치에서 시작하게 하였습니다. 콘테가 내일 무슨 말을 하는지 지켜볼 건데요. 저는 바보가 아닙니다. 저는 프로이고 경기를 뛰고 싶기 때문에 매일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오면 팀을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형편없었는데요. 제가 경기에 뛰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경기에 뛸 자격이 있습니다. 라며 자신이 선발이었던 웨스트햄 첼시를 상대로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콘테 감독은 자신을 벤치에 앉히면서 이유를 말해주지 않았고, 이번 에이씨 밀란과 경기 전에 선발 테스트를 받았지만 선발이 아니었다며 분노한 히샬리송이었습니다. 히샬리송이 콘테 감독에게 맹비난을 터뜨리면서 토트넘 라커룸 분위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었습니다. 히샬리송은 이번 시즌 리그 기준 일곱 번 선발 출전하였고 총 육백육십 분밖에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 에버턴에서 뛰었을 때 히샬리송은 이백오십삼 분마다 한 골을 넣으면서 골을 넣으려면 세 경기를 뛰면서 감각을 올려야 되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시즌 넣은 열 골 중에 헤더 두 골, 왼발 두 골, 오른발로 두 골을 넣으며 오른발로 득점을 많이 터뜨렸지만 현재 토트넘에서는 크로스에 의한 헤더 득점만 넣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압도적으로 이기는 경기가 없다 보니 교체 투입되더라도 후반 막판에 몇 분 뛰는 것이 다였기 때문에 나름 지난 시즌 에버턴 에이스 히샬리송의 폼도 다 망쳐버린 콘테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히샬리송이 콘테 감독을 비난하기 시작하며 첫 번째 물꼬를 틀었는데요. 다음 타자는 누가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